거듭, 거듭해서 제 얘기가 나와서 뭐라고 말씀은 좀 드려야지 회의가 원활하게 진행될 것 같아서 발언권을 얻었습니다. 먼저 제 신상 문제에 대해서 염려해 주시고 또 국회의 원활한 의사진행을 위해서 걱정해 주시는 두 간사님의 뜻은 제가 충분히 알겠고요. 그렇지만 이 부분은 조금 함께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치권이 늘 국민들로부터 질타를 받는 부분이 이제 진영 논리, 소위 내로남불 아니겠습니까? 그간의 국회 관행이 여야가 뒤바뀔 때마다 숱하게 지적되고 상, 상호의 입장에서 과거에 본인들이 했던 얘기를 뒤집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번에 제가 간사님들께 좀 합의를 요청드렸던 이유는 공교롭게도 제가 딱 지목돼가지고 피해자인 것처럼 돼 있는 사안이고, 또 제가 보기에는 국민의힘 전체를 이해관계에 있는 당사자로 볼 수 있는 견해도 있고, 또 거기 예비후보로 나와 있는 윤 후보님을 당사자로 볼 수 있는 견해도 있고, 아니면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윤 후보님을 적극적으로 돕고 계시는 우리 윤한홍 간사님이나 권성동 의원님, 장제원 의원님께서 또 이해 당사자라고 보실 수 있는 견해도 있고, 또 더 넓혀보면 지금 각종 재판에 계류돼가지고 재판을 받고 있는 분들이 저 말고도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 이해관계를 얘기할 수도 있고, 또 과거의 예를 보면 우리 항상 제 걱정을 해주시는 우리 권성동 위원장님, 아, 의원님께서 위원장을 맡아 계실 때, 저의 그때 의원은 아니었습니다마는 강원랜드 사건 때문에 고초를 겪으실 때 그때도 제척이 돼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회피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했는데 위원장으로서 무사히 임무를 다 수행하시고 집행하신 거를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고려되셔서 적절한 판단, 또 국회법이 개정돼서 뭐 내년부터 시행된다고 하니 그 취지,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의 취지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좀 합리적인 제안을 해주시길 기다리면서 아무 의견을 제가 밝히지 않고 있었는데, 회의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제가 꼭 빠지는 게 필요하시다면 제가 받아들일 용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꼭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서는 적어도 제가 요구를 해드린 요구를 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거는 좀 받아주시면서 너는 빠져라 하시는 게 그래도 좀 맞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제가 간곡하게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그 부분 빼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거는 저도 여러 가지 준비를 했고 우려하시는 바가 예상이 돼서 제 나름대로 자제하고자 애를 쓸 텐데, 이게 지금 제, 제가 앉아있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불편하고 정의 문제가 된다면 제가 자리를 비켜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해관계가 있다는 의혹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은 일 분만 더 주십시오.
네.
질문이나 또 이 회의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어떤 특정한 정치적 이익이나 목표를 위해서 국민들이 알고자 하는 관심사가 드러나지 않도록 하려고 하는 것 같다. 이런 의혹은 좀 받지 않게, 그리고 말씀하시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제가 새겨 들을 테니까요. 그런 부분들이 좀 확인될 수 있게 유념해서 좀 회의를 원활하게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 중요한 신가, 순간에 너무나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고 국민들께서 또 제 얘기를 듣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발언권을 양보하는 만큼 자료 제출 부분에 대해서는 최대한 좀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의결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